안녕하세요 여러분, 동희보감TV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매실주 담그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매실 수확철인 6월은 매실주를 담그는 적기라 할 수 있는 장미과에 딸린 매화나무 열매를 이 매실입니다. 한자로는 목모라고도 쓰고 또한 한방에서는 풋과일을 매실이라고 하고, 그리고 또 찌거나 불에 그을려 가지고 말린 매실을 오매라고 하여 예로부터 귀한 약재로 사용되고, 중국의 고서 신농본초경에도 매실의 약효가 탁월하다는 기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5월 달에 매실은 녹색이고요. 또한 망종이 지나면은 청색으로 이래 변했다가 이제 하지 전후에 그 표면에 한쪽 볼이 누르스름하게 해지게 됩니다. 매실주를 담그는 시기는 청매를 써야 하고요. 누렇게 익은 것은 피한다고 합니다. 첫째, 매실주를 담그실 때에는 씨앗에 있는 시안화합물이 알코올과 반응을 하여 국제암연구소에서 인간에게 발암 추정 물질로 분류되어 있는 에틸카바메이트라는 유해물질이 생성될 수가 있어 가지고 다음 사항을 준수하셔야 합니다. 첫째, 상처가 없는 신선한 매실을 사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알코올 함량이 높을수록 에틸카바메이트의 생성량이 많아지므로 가급적 알코올 도수가 낮은 담금주 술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요, 매실주 숙성 기간은 100일 이내로 해야 한다고 합니다. 네 번째, 매실주를 숙성할 때에는 상온 25도 이하에서 햇빛이 차단된 암냉한 곳에서 보관을 해야 합니다. 둘째, 매실주 담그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매실을 좀 준비해야 되겠죠. 어저께, 엊그저께 채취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깨끗이 씻어가지고 상처 없는 매실을 이렇게 골라가지고 이 꼭지 부분에 이런 꼭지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쑤시개로 이 자리를 이렇게 따주시면 됩니다. 이쑤시개로 이렇게 따면 간단하게 뚝뚝 떨어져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은 떨어져요. 이렇게 제거해서 매실을 깨끗이 씻은 후에 물기를 제거하고 서늘한 곳에서 수분이 좀 물기가 없게 이렇게 말립니다. 두 번째는 이제 술을 좀 준비해야 되겠죠. 알코올 도수가 낮은 담금주, 저는 담금주 25도의 술을 준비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매실주 용기는 이 담금주병, 술병을 준비하였습니다. 매실주 담그기에 있어서 이 용기에 준비해온 이 5리터짜리거든요. 담금주 25%짜리 5리터짜리 용기에 매실 3kg 정도 제가 좀 넣어 보겠습니다. 계량 해 놓은 거거든요. 매실 3kg를. 그래서 매실 3kg 정도 이렇게 넣으시고, 이거 매실 좀 많이 넣어도 좋습니다. 이게 지금 또 어떻게 딱 얼마만큼 넣어라, 이런 것은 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매실 3kg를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이 매실 3kg니까 이게 굉장히 시거든요. 그래서 설탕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설탕, 매실에 매실 양에 좀 가라앉으면 다시 넣겠습니다. 이게 지금 다 들어가죠. <laughs> 설탕은 이 매실에 너무 또 이게 천천히 들어가게 놔두겠습니다. 이렇게 넣으시고, 매실주의 숙성은 한 100일 정도 하셔가지고 매실을 걸르셔가지고 이제 매실 걸려서 이 매실주는 1년 정도 재숙성 시켰다가 하루에 조석으로 한 잔씩 이렇게 드시면 아주 건강에 좋습니다. 이렇게 넣으시고 이제 지금 양이 좀 너무 많이 들어갔네요. <laughs> 그래서 야물지게 밀봉하시고, 저는 그 라벨을 준비를 했어요. 이 라벨은 보편적으로 제품명 청매실주, 담근 날짜는 오늘 날짜 이렇게 쓰셔서 이렇게 두셔야 언제 담그시고 이제 100일 정도 지나서 이 매실은 건져버리고 또한 그 암냉한 곳에서 1년 동안 재숙성시키면은 매실주가 탄생이 됩니다. 세 번째 그 매실주 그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옛날부터 주로 그 가슴이 답답하고 이 체했을 때 음식을 먹고 체할 때, 또한 위가 쓰릴 경우에 사용되면 이 매실 엑기스나 매실 그 술이나 이건 전부 좀 소화제로 좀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매실주는 그 구연산과 그 사과산이 풍부하게 있어 가지고 피로 회복이나 더위 먹은 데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매실주는요, 갈증을 없애고 그 식욕을 도와주고 빈혈이 있는 그 부인에게도 그 활력을 주면 알칼리성 식품으로 건강에 매우 유익하다고 합니다. 넷째, 매실의 그 부작용은 덜 익은 열매를 날로 먹을 경우 복통이나 또한 속쓰림이나 설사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늘 매실 담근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